가장 위대한 기도 여섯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시편 23편, 34편, 37편, 91편 같은 위대한 시편들이 바로 체험을 바탕으로 한 이러한 확신을 잘 보여주고 있다. 이런 시편 및 유사한 성경 본문들의 부담을 느끼는 이들이 많이 있다. 약속의 내용이 너무 지나쳐 솔직히 현실성이 없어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인간이 이해하는 의미의 유혹이 없다고 약속하지 않는다. 다만 성경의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를 한시도 예외 없이 지키시며 어떤 일이 닥쳐도 능히 감당케 하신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시편 91편은 여호와의 임재 아래 거하는 이들에게 베푸시는 완전한 보호에 대한 놀라운 선포이다. 하지만 좀 심하지 않은가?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10절 정말 그럴까? 또 이런 말씀도 있다. 저가 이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장수함으로 저를 만족케 하며 나의 구원으로 보이리라. 14절로 16절. 위에 말한 다른 시편들에도 비슷한 약속이 나온다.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유혹이 임하지 않게 하신다는 사실이다. 주기도문 안에서 살아갈 때 특히 그렇다. 아울러 우리는 하나님이 유혹을 허용하실 때는 반드시 유혹을 제하시는 것보다 더 좋은 뜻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에게 닥치는 나쁜 일들과 고통은 아버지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 선호하시는 방식이 아니다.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보아 결코 그분이 우선적으로 택하실 길은 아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하나님의 모습이 그 점을 분명히 입증해 준다. 시편 기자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그대로 사실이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시편 119편 67절 71절. 징계는 하나님의 지상가족 가운데 속한 우리의 현실적 자리에 필수적인 것이다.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히브리서 12장 11절. 우리 머릿속에 잘못된 하나님관이 이 진리를 왜곡한다. 기독교 역사가 대체로 음울한 색채를 띠고 있는 것도 그 왜곡 탓이 크다. 현대 기독교도 다를 바 없다. 실제는 인간의 모습인 가학적 성향을 우리는 하나님께 투영한다.
인간 사회에 워낙 분노와 증오와 멸시가 팽배해 있다 보니 인간이 실제로 타인의 고통을 즐기는 것도 보기 드문 일이 아니다. 하나님에 대한 가장 나쁜 생각 중 하나는 그분도 인간의 고통을 즐기신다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새디즘이라는 말의 출처가 된 마르퀴 드 사드의 심판인 마르퀴 드 하나님의 이미지를 조장하고 있다. 마르퀴 드 하나님, 인간에 대한 큰 사랑을 형벌로 표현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 격노의 순간 지진 활동으로 대륙들이 진동한다. 도덕적 의분이 터져나오면 최신 유행의 변종 바이러스를 풀어낸다. 마르퀴 드 하나님은 한마디로 증오하는 신이다. 죄와 죄인들을 어찌나 지독히 경멸하는지 아예 멸종시켜버리려 살육에 나설 정도이다. 그는 만물의 영장으로 지은 인간에게 멸종을 눈앞에 두고서도 마치 훈련받은 강아지처럼 억지로 춤을 추게 한다. 얼마나 잘 추느냐에 따라 강아지 비스켓 같은 은혜를 줄 수도 있고 거둘 수도 있다. 그러니 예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본질에 대해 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자신이 보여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모습에 온전히 잠기라고 말씀하신 것도 마태복음 11장 25절로 27절, 요한복음 3장 13절, 17장 6절로 8절 무리가 아니다. 주기도문의 마지막 요청은 하나님에 대한 계시이다. 그 하나님은 자녀들을 기쁨으로 건져주시는 분이요 달리 더 좋은 뜻이 없는 한 그런 경우는 아주 드물다. 우리가 요청만 하면 언제나 그렇게 하실 분이다. 유혹과 악에서 건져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자들은 그분이 건져주셔도 대개는 그 손길을 인식하지 못한다. 그들은 자신의 삶이 우연과 행운과 타인의 기분과 자신의 머리에 의해 움직인다는 환각 속에 살아간다. 하나님을 구하지도 삶 속에 지속적으로 모셔드리지도 않기에 어느 정도는 곧 환각만은 아닐 것이다. 그런 인생관으로 만족하는 이라면 하나님도 필경 그대로 내버려 두실 것이다. 우리가 아무리 잘못돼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존중하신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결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삶이 되지 못할 것이다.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그 나라에 언제나 열려있는 문이다.
기도 생활의 영원한 틀. 주기도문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하나의 기도이다. 그것은 기도 생활의 기초이다. 입문이자 지속적 기반이다. 그것은 모든 기도의 영원한 틀이다. 그 안에 머무를 때에만 그 밖으로 넘어갈 수 있다. 그것은 위대한 기도의 교향악단에 없어서는 안 될 베이스이다. 그것은 세상을 끊임없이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강력한 렌즈이다. 흠정역을 통해 오랜 세월 친숙해진 영어 표현은 이제 서구인들의 의식 속에 보석처럼 박혀있다. 그러나 주기도문의 온전한 의미와 천국 복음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표현을 바꾸어 보는 것도 유익할 것이다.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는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귀히 여김을 받으며 사랑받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통치가 우리 안에 온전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여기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옵소서. 어떤 모양으로든 우리에게 잘못하는 모든 이들을 우리가 용서하는 것 같이 아버지께 대한 우리의 죄와 잘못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가 유혹을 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모든 나쁜 일에서 건져 주옵소서. 아버지가 주관자이시며 모든 권세가 아버지께 있으며 모든 영광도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바입니다. 바로 우리가 원하는 바는 아멘을 풀어쓴 표현으로 틀린 말은 아니다. 이 위대한 기도의 말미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세계에 대한 긍정의 메아리이다. 마음에 허락만 된다면 그저 가끔씩은 와 탄성을 발할 수도 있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6차례에 걸쳐서 가장 위대한 기도인 베이스가 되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일평생에 걸쳐서 주기도문을 바탕으로 해서 기도 생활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 생활이 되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